안녕하세요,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신촌의 디지몬 콜라보 카페가 열렸다고 해서 호다닥 다녀왔습니다. 이번 콜라보 카페는 신촌 현대백화점 유플렉스 지하 2층 카페 오마케에서 진행되고 1월 22일부터 3월 25일까지 약 두 달간 진행됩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건 시즌 1인데요. 2월 말에 굿즈랑 메뉴가 한 번씩 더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 네이버 사전 예약을 통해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네이버 사전 예약은 이미 많이 마감이 되었는데요. 취소표가 계속 풀리기도 하고 현장 대기 인원을 위한 좌석도 있습니다. 저도 예약 안 하고 갔는데 해당 타임 사전 예약 입장 후에 15분 정도 지나고 나서 들여보내 주시더라고요. 제가 카페 오픈하고 첫 주말 피크타임에 갔는데도 금방 입장할 수 있었던 걸 생각해보면 굳이 사전 예약 안 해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까 그냥 각 입장 타임 맞춰서 아무 때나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조는 먼저 카페 메뉴 주문을 하고 자리를 잡은 뒤에 굿즈는 추가 결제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자리가 팝업이라기보다는 계속 콜라보 카페가 열리는 콜라보 전용 매장이라 운영이 매끄럽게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운영사가 같아서 디지몬전 때 봤던 전시물들이랑 팔았던 굿즈들이 또 보였습니다. 저희는 촬영을 위해 구석에 앉았고 연구소에서 먹은 메뉴랑 구매한 굿즈들 지금 보러 가시죠. 한다. 한, 둘, 셋. 안녕하세요.
너무 성의 없이 흔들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몬 콜라보 카페 가려고 신촌에 왔습니다.
디지몬 카페. 사람 많을 것 같아. 이런 것도 있네.
뒷면일걸?
아, 뒷면이?
어. 근데 다 예쁘다. 피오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돈만 넣으면 돼?
어.
어?
오, 나쁘지 않아.
날이다. 오. 바로 이렇게 틱 하고 나오네.
피오몬만 아니면 돼.
엔젤룸. 와, 이거 근데 카드 퀄이 좋아. 그지?
아, 뒤에는 완전체를 넣어놨구나.
어.
이거 스마트톡 간지인데? 오, 오기 잘했는데?
할머니 반지. 서기.
꽃잎을 카피바라 하나씩 주고 싶어.
<laughs> 미친. 한소리. 모티몬이다. 모티몬 귀여워. 뭐야?
얘 예쁘잖아.
얘 깜찍해.
얘 좋아했는데. 새쌍몬인가?
뭐 약간 맞아.
시안몬인가? 얘가 걔 열받게 생겼잖아.
맞아.
뭔가 햄스터 갓 태어난 것처럼 아직 피덩이,
<laughs> 피덩이 같아. 야옹몬? 얘 야옹몬이다. 얘 깜몬이고 저기 이제 유라몬.
야옹몬이었던 것 같아. 제가 제일 열받게 생겼는데.
저 맨 끝에? <laughs> 저 이름이 기억 안 나.
옆으로 흘겨보고 있어.
소라. 이전에는 이누야샤 했던데?
아, 여기서 이누야샤 있어?
아.
그것도 인기 많았을 것 같은데?
디지몬 하는 거야.
얘 이름 뭐지?
나도 몰라. 찍고 있는 건가?
아, 이거 그거네.
아, 찍고. 맞아.
랜덤 피규어.
어, 이거 빨간 애도 예뻐.
이 연두색도 예뻐.
오메몬? 파피몬. 무슨 사악한 톱니바퀴.
죽음의, 어둠의 톱니바퀴.
어둠의 톱니바퀴. 아, 이거 그니까 이거 저번에 팔았던 거잖아.
아, 이거야? 아, 랜덤 캠 배지?
아, 추추몬 개 많이 나왔잖아.
뭐 나왔어? 추추몬이 예뻐.
이거 붙이는 거야. 그걸 쓰면 좋았을 텐데. 맥세이프. 테일이가 예쁘긴 하다. 다 예쁘네, 근데?
이 종이 쪼가리도 파는 거야?
아, 폴라로이드도 파는 거래. 아, 어? 이것도, 이거 랜덤이 아니었네?
이거 여기 실물이래.
나 이거 랜덤인 줄 알았는데.
랜덤이 재밌는데? 아니, 근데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다 팔린 거야?
응. 아래 있어, 아래.
아, 아래, 아, 여기 있다.
응. 예쁜데? 이거 8,000원이야, 싸, 이거는.
이거? 이게 괜찮더라고.
그러게. 파닥몬?
화당문이 예쁘지.
너는 파닥몬 좋아하는 것 같았어.
얘 떼버리고 화당문만 갖는 거야.
<laughs> 팔몬.
할문도 예쁘지.
나는 근데 오늘 아구몬 가져왔으니까 아구몬 하나. 너 파닥몬? 하나 이것도 사볼까?
이게 뭐야?
그거 무선 충전기 아니야?
모드는 뭐야? 모드는 뭐야?
아, 이거 그거다.
저게 근데 용도가 뭐야?
그냥 군번줄이지 뭐.
아, 키링이구나.
아구몬.
아, 요거네. 아, 나는 랜덤
굳이? 이거? 스마트톡?
스마트톡.
예쁘긴 하다. 뭐 갖고 싶은데?
나?
피요몬 어때? 근데 잘 나오긴 했어, 피요몬.
아, 피오몬만 아니면 돼.
얘 눈 봐.
걔도 아니어도 돼. 나는 팔몬 아니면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
쉬라몬 예쁘다. 팔몬도 예쁘다.
이렇게 4개.
그래? 나 파피몬도 괜찮은데? 나 쉬라몬, 팔몬 하나 사본 적.
나도 하나 고른다.
이거 디지몬전 때 팔던 거.
저것도잖아.
예뻤어, 맞아.
아, 폴라로이드 카드가 왜 이렇게 비싸?
이거? 그러니까 한 장에 8,000원인 거야?
여러 장 들어있지 않을까?
이런 미친.
이거 많은데?
아, 그래? 여러 장 들었어? 한 장 든 거 아니야?
한번 사본다.
어.
하나.
이게 1인 10개 제한이래. 그러면 인기가 많은 건가 봐.
4만원 이상 사야 특전 받을 수 있어.
그러면 랜덤 2개씩 사보자.
이거 하나 골라. 오케이. 성장기 배지? 근데 이 배지보다 나는 저번 저 배지가 더 예쁜 것 같아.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하나 사야 되나?
이거 새로 나온 거야?
어. 살 거야? 그거 하나? 난 저번 배지나 하나 살까 싶어.
저번 배치가 있어?
저기 아까 요거.
아, 그지. 이게 더 낫네.
이게 더 예쁘지? 이거 저번에 추추몬이랑 제하랑 이거 동글몬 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이거 하나 살게.
이것도 괜찮긴 하다.
이거?
근데 저거는 풀 세트을 모아야 의미가 있을 것 같아.
그니까.
저건 뭐야?
응. 저 티켓?
아,
4만원 이상 사면 이거 준대.
이거 둘 다?
이거는 메뉴 사면 주는 거고, 이건 4만원 이상 사면 주는 거야.
아, 저거 종이, 그냥 종이야?
종이야.
그냥 넘네.
<laughs>
그러니까 굿즈 살 때는 얼마 못 넘으면 어떡하지라는 걱정하면 안 돼.
과연 랜덤 티켓.
뭐가? 아, 바로 주시는 거지?
랜덤 주는 거 받아요. 어.
어?
감사합니다.
아, 아직 모르는 거야?
뒷면인가 보다. 어. 열어볼까, 바로?
어.
연다? 하나, 둘.
아, 나 진짜 얘 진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 진짜 얘 얼굴만 보면 화딱지.
나 화딱지나. 이런 미친. 돈 괜히 썼어.
진짜 얘 얼굴이 막 광기가 있잖아.
<laughs> 뭐임? 이거 개 어이없어. 디지몬. 계열받음.
아, 근데 얘는 멋있어. 얘랑.
맞아.
얘랑 얘가 열받아.
맞아.
웃는 거 봐. 이거 봐. 얘만 입 벌리고 있어. 걔 열받지.
<laughs>
다른 애 다 입 다물고 있는데 상황 파악 못하고.
슬퍼.
아,
<laughs> 이거 열어볼까? 이거 또 뜯어야 돼.
안 뜯을래. 안 뜯어도 예뻐.
아예 잘 뜯어져. 이거 진짜 포켓몬이 최악이고. 그지?
그때 진짜 죽고 싶었어.
<laughs> 잘 뜯어지는데 이거?
이 노래 뭐지? 이거 테이머즈 노래지.
아, 맞는 것 같아.
와, 미쳤다.
다 뜯었다.
이거 저작권 때문에 노래 다 날려야 돼. 이렇게 달고 다녀야 되나? 예쁘네.
이것도 랜덤 있어? 없지.
이거는 랜덤 없을걸? 이게 25,000원?
이게 내 거.
개어이없다.
빨대가 없네. 빨대 가져올게.
아, 이거 받은 거 봐볼까? 아, 이거 랜덤 코스터. 메뉴당 하나씩 주는 거. 뭐야? 남캐즈로 다 받았어. <laughs> 이거 랜덤으로 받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3개 받았어. 근데 이렇게 뒤집어서 안 주시고 이렇게 주시네. 한솔이, 매튜, 정석이. 그림이 뭔가 여기서 그린 것 같다? 그지?
특이하네, 그림이.
원래 그림체가 아니네.
그리고 그 메뉴에 따라서 주는 거지?
그거는 메뉴 따라서 주는 거야.
이렇게. 깔맞춤.
맞아. 이 노래도 좋아.
이것도 어느 노래지? 어드벤처인가?
어드벤처 아니야? 그 다음에 이게 25,000원짜리 파르페 사면 주는 아크릴.
그 비매품이지. 같이 있어.
열어볼까? 요렇게. 아, 이 리키 디지바이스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네.
오, 디지바이스 노란색이야, 얘?
좀 연한 색인 것 같은데?
멋있다.
그러게. 이거 괜찮은 점, 딱 하나 괜찮은 점. 여기 Not for sale 써졌어.
<laughs> 장사치의 수법에 넘어가다니.
<laughs> 맞아. 이렇게. 이거 뭐임? 천사의 주먹임?
천사의 손.
천사의 손? 원펀맨 같네.
이게 개 멋있잖아, 천사의 손이.
이거 한번 먹어볼까?
내 건 맛있어.
그래? 근데 아래 깔려 있어가지고 나 한번 먹어볼게.
천사의 손 파르페야? 나 파르페 처음 먹어봐.
오덕 음식의 그 정석 같은 거잖아.
이거?
파르페가.
파르페가? 아, 그래.
<laughs> 이거는 뭔 맛이냐? 옛날 짜먹는 요거트 알아?
짜요짜요.
짜요짜요 같은 거. 짜요짜요 맛이야.
짜요짜요야? 그거 맛있잖아. 아, 진짜 짜요짜요네?
그지?
슬러시 짜요짜요.
아,
요거는 그냥 주스에 탄산 탄 건데 이거 맛있어.
그래?
맛있지?
그거 무슨 맛이냐? 이거는 미란다. 미란다 오렌지 맛.
맛있다는 뜻이네. 이거 왜 하나만 주냐?
가서 하나 더 달라고 하던데.
그래, 그래.
어우, 뭐야.
뭐야? 누가 베어 먹었어.
내가.
좀 넓은 데다 주지. 먹기가 힘들다.
그니까. 이거 뭐야? 치즈인가?
치즈 괜찮은데?
먹었어?
아니, 뭔가 선택이 괜찮아, 치즈.
치즈야.
처음 거는,
내 거다. 이거 디지몬 어드벤처전 때 했던 배지인데 위트라이. 갖고 싶은 거 그 길몬, 동글몬, 테리오몬 있는 거.
아, 테이머즈.
제발. 제발. 길몬, 동글몬, 테리온 하나, 둘.
추추몬.
<laughs>
<laughs> 이런 미친, 이거 진짜 개 미친 거 아니냐고.
얘가 개가천선하는 게 엄청난 내용이라고.
이거 이미 나 두 개나 있는 거 아니야? 아, 개짜증나. 너 데리고 다니면 안 되겠어. 옆에서 <laughs> 말 한 대로 다 나오는.
왜 남 탓? 이건가? 이게 뭐지? 그립톡인 것 같은데. 그립톡 찢어놓은 게 내 거.
응. 너 갖고 싶은 거.
나 말했잖아.
비오몬.
아니야, 피오몬 아니야.
비오몬.
그럼 거기서 피오몬 나온다.
<laughs> 같이 열어.
하나 덮여 있어.
개당 10,000원.
하나 덮여 있어.
그러네. 한다? 하나. 준비됐어?
어.
하나, 둘, 셋. 오, 팔몬! 간지. 잘 나왔는데? 팔몬. 피오몬 피한 것만으로도 팔몬 좋은데? 근데 이게 붙이는 거지?
어.
그러니까 붙이는 거로 조금 아쉬워.
왜? 난 붙이는 거라 나은데?
그래? 나는
갤럭시라서.
여기 이거 이렇게 붙이는 거로 좀 아쉽다. 이게 좋은데.
나 주던.
네가 팔몬 쓰고 싶어? 이거?
어.
예쁘긴 하다. 그래, 알았어. 줄게. 그럼 지금 당장 붙여.
너무 낡았어.
케이스 바꾸고 하려고?
어. 이거 뭐지? 아, 이거 내가 고른 캠 배지.
아, 오케이.
하나밖에 없어, 이건.
해.
이거는 그냥 그 8마리 중에 하나지?
맞아, 맞아.
이번엔 신상이지?
피오몬. 하나, 둘, 셋.
바닥몬. 피오몬 미친 거 아니야? 이게 표정 봐.
<laughs> 근데 얘 8분의 1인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이없어.
마지막.
폴라로이드?
아, 요거 내가 찢은 거.
응. 아, 근데 이게 두꺼운 건가 보다. 한 장짜리인데 두꺼운 건가 보다.
그러네.
그러네. 자, 둘,
하나, 셋.
어?
여러 장 들어있잖아. 아니네, 아니네, 한 장이네.
여러 장이야? 한 장이야, 한 장. 하나, 둘, 어? 미나다. 오, 단체샷이다. 예쁜데? 이거는 예쁜데 되게? 근데 솔직히 너무 비싸다, 8,000원이면.
그니까, 이거 왜 8,000원이야?
그러니까. 이거 다 포장 두께였어. 포장 두께가 이미.
이것 때문에 가격 오른 거야?
<laughs> 줘봐. 뭐, 근데 일본 현지 굿즈 생각하면은 비슷한 가격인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예쁘다. 여기 얘네도 있어.
알아, 봤어. 에레몬?
에렉몬인가? 그런 거.
에레키몬? 근데 다 끝이야?
되게 예쁘게 잘 나왔네? 이게 끝이지. 우리 65,000원 썼는데. <laughs> 65,000원이 뭐야? 이거 음료랑 이거 값까지 하면 10만원 썼는데. 건진 거 소라 피오몬 캠패지랑 소라 티켓.
바닥몬이랑 리키 파스텔 톤으로 그려놨어.
파닥몬 예쁘다. <laughs> 괜찮네.
근데 이게 또 폴라로이드라서 뭔가 종이 재질이 좀 좋은 걸 쓰긴 했네.
재질이? 소재는 좋아, 맞아. 순수야?
어, 순수. 순수해가지고 막 말 직설적으로 뱉고 상처 주고 좀 그러잖아.
이 그립톡이 제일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순수해서 독설 뱉어도 얘네보단 낫지.
이거는 솔직히 이 파르페는 이 아크릴 이게 탐나는 거 아니면 비추.
다 못 먹을 것 같아. 남기고 싶어.
이 시리얼이 지금 10,000원어치인 거임. 그러면 <laughs>
이 가운데는 생크림이야?
몰라?
아, 저 생크림 못 뚫을 것 같아.
생크림 같기도 하고. 크림 맛있게 먹겠습니다. 골라봐. 아, 제발.
추추몬이 어디 있을까?
테리오몬, 길몬, 동글몬 그거?
추추몬 여기 있다. 아니, 테리오몬 나오면 예쁘겠다.
그니까. 아, 더 산다고?
어.
뭐가 갖고 싶은데?
그냥 애들이 다 예뻐가지고. 텐타몬 아니면 파닥몬 아니면 얘.
쉬라몬?
어.
해봐. 아니요. 그거? 폴라로이드? 파피몬 괜찮다. 파피몬.
파피몬 되고 진짜 사진 되게 못 찍는 친구 느낌.
파피몬, 쉬라몬. 맞아.
아니, 아구몬도 예뻐. 아, 이게 다시 보니까 예쁘네.
그래? 해봐.
가스라이팅 당했어.
<laughs>
내가 뽑아?
어. 도파민 절여져가지고 더 사왔어. <laughs> 그립톡? 니가 뜬다고? 그립톡 먼저 하세요.
뭔가 텐타몬, 파닥몬, 쉬라몬.
아, 중복이 최악. 지금 꺼낼 거야?
하나, 둘.
셋. 오!
오, 텐타몬.
텐타몬.
오.
텐타몬 근데 사람들 다 싫어하던데.
왜? 괜찮은데? 오, 나 텐타몬 붙여야지.
<laughs> 배지 맨 마지막에. 이거 폴라로이드. 파피몬.
아구몬, 피오몬. <laughs>
하나, 둘, 셋. 아, 뭐야, 미친.
아, 중복이네.
아, 중복 나왔어. 아, 이런 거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 예쁘긴 해. 아, 중복 나왔어. 이거 마지막.
아, 왠지 추추몬 또 나올 것 같아.
미친 소리 하지 마. 그럼 나 여기 버릴 거야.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laughs> 그거 잘라.
길몬 나와야 돼. 동글몬. 하나, 진짜 마지막. 하나, 둘,
테리오몬. 이거 있는 거야?
있어. 팔몬 이렇게 많이 나오냐. 근데 팔몬 갈수록 너무 마음에 들어. 그 마지막 회도 그렇고 그 룩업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마음에 들어.
아.